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겨울 룩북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이번 영상은 커스터머 클락과 함께하는 영상인데요. 정말 가성비 좋고 질 좋은 예쁜 기본템들이 진짜 가득하더라고요. 오늘 커스터머 클락 제품을 활용한 꾸안꾸부터 꾸꾸까지 다양한 겨울 코디를 가져왔으니까 가성비 좋은 기본템 찾고 계셨던 분들이나 기본템 어떻게 돌려입는지 궁금하셨던 분들은 집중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룩은 요즘 유행하는 경량 패딩을 활용한 코디인데요. 요즘 이런 경량 패딩 진짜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저도 엄청 많이 찾아봤었는데 뭔가 답이 이 퍼센트씩 부족한 느낌이라서 그냥 안 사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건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밑단에 스트링 조이는 게 있는데 이걸 조여주면 진짜 아방하면서 엄청 귀여운 핏이 나와요. 그리고 제가 몸에 비해서 팔이 진짜 긴 편이거든요. 근데 이런 경량 패딩에서 팔이 짧으면 뭔가 좀 우스워지는 거 뭔지 아시죠? 근데 이거는 제가 입어도 팔이 남을 정도로 진짜 예쁜 기장감이에요. 이렇게 two-way 지퍼라서 다양하게 연출을 할 수도 있고 이 후드 핏이랑 이렇게 둥글게 떨어지는 어깨 라인까지 제가 찾던 모든 조건에 만족하는 그런 패딩이었어요. 이 스카이블루 색감도 너무 뽀용하고 예쁜 컬러고 제가 진짜 극강의 웜 톤이라서 이런 블루 컬러 잘못 매치하면 얼굴 색이 진짜 확 죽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입어도 괜찮은 그런 진짜 예쁜 컬러 컬러예요. 퍼스널 컬러에 구애받지 않고 진짜 모두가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 저는 여기에 화이트 트레이닝 팬츠를 매치를 해줬는데 이렇게 입어도 꾸안꾸 코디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실제로 저는 스카 갈 때나 카고하러 갈 때 이렇게 진짜 많이 입었어요. 너무 귀엽습니다. 두 번째 룩은 겨울 꾸꾸룩으로 여행 가거나 크리스마스 데이트할 때 요럴 때 입기 좋은 코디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롱코트랑 이 골지 니트 스커트를 같이 매치를 해줬어요. 저처럼 체구가 작아서 찾기 어려우셨던 분들 진짜 무조건 이 코트를 보셔야 돼요. 저도 롱코트가 꽤 있는데 평소에 잘 안 입었던 이유가 체구가 작다 보니까 코트를 입으면 제가 코트를 입은 게 아니라 코트가 저를 입은 느낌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핏이 웃기기도 하고 적당한 코트를 찾기가 진짜 어려웠는데 이 코트를 입어보고 드디어 나에게도 맞는 코트를 찾았다 싶었어요. 제가 롱코트를 볼 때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이 소재랑 이 어깨 떨어지는 라인을 진짜 중요하게 보는데 이거는 두 개 모두 이백 퍼센트 만족한 제품이었어요. 또 코트가 저를 입은 느낌이 나지 않게 하려면 이 어깨 선이 어떻게 떨어지느냐가 진짜 중요하거든요. 이 제품은 레귤러 소매랑 드랍 숄더 디자인이라서 이렇게 툭 떨어지는데 이 라인이 엄청 자연스럽고 예쁘게 잡혀요. 다른 일반적인 어깨가 딱 잡혀있는 그런 코트가 아니라 어깨선이 부드럽게 떨어져서 핏이 너무 예뻐요. 소재도 저렴한 부직포스러운 느낌 절대 아니고 울 함유량이 칠십 퍼센트로 되게 높은 제품이라서 퀄리티 있는 울코트라는 게 딱 느껴지는 그런 부드러운 촉감이에요. 아무래도 겨울 아우터다 보니까 약간의 무게감이 있는데 엄청 무거운 정도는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롱코트 무게감인 것 같아요. 제 키가 좀 작아서 길이감은 꽤 있는데 부츠 신고 입어주면 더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기장이에요. 이 코트 안에는 유넥의 슬림 핏 골지 니트를 매치를 해주는데요. 저는 이런 코트 입을 때 상의 소매가 코트 밖으로 나오는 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소매도 엄청 길고 핑거 홀 디테일까지 있어서 코트 안에 입기 딱 좋은 그런 니트예요. 엄청 쫀쫀하고 보풀 잘 안 날 것 같은 그런 탄탄한 소재에 넥라인도 과하지 않게 파여 있어서 어디에나 입기 좋은 니트예요. 특히 밑단이 이렇게 둥글게 떨어져서 더 말라 보이고 핏도 진짜 예뻐서 기본템으로 가지고 있으면 좋을 아이템이에요. 이 제품은 총 여섯 가지 색상이 있는데 이거는 그레이 컬러입니다. 이건 진짜 가격에 비해 소재가 너무 좋아서 꼭 소장하시길 추천합니다. 이번에는 가디건을 활용한 코디인데요. 저는 겨울에도 가디건을 진짜 많이 입는 편인데 그 이유가 이런 가디건 하나만 있어도 돌려입기 너무 좋거든요. 안에 셔츠를 레이어드 해도 되고 지금처럼 니트처럼 입어도 되고 아우터처럼 입어줘도 다 예쁜 디자인이라서 이거는 진짜 깔별로 쟁여도 절대 후회 없으실 그런 디자인이에요. 이것도 다른 제품이랑 동일하게 소재가 진짜 좋아요. 커스텀어클락 브랜드 제품들이 다 가격 대비 소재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짜임새 있고 탄탄한 골지 소재에 터치감도 진짜 부드러워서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탄탄한 소재인데 핏은 또 여리여리하게 떨어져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앞서 입은 스커트에 상의 하나만 바꿔 입었는데도 되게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너무 예쁩니다. 이 가디건은 총 여덟 가지 컬러가 있는데요. 다양한 컬러가 있으니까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제 취향이 듬뿍 담긴 귀여운 룩인데요. 귀엽고 아방한 라운드넥 니트와 트위드 반바지를 같이 매치해줬어요. 앞서 보여드린 니트랑 가디건은 브이넥 제품이었는데 이렇게 라운드넥 니트는 또 다른 느낌으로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제품을 select할 때부터 이거는 트위드 반바지랑 매치하면 너무 예쁘겠다 싶어서 일부러 조금 더 큰 사이즈로 골랐거든요. 앞서 보여드린 가디건은 S 사이즈였는데 이 라운드넥 니트는 M 사이즈로 선택을 했어요. 조금 오버하게 입으니까 딱 제가 원했던 그런 핏이 나오면서 숏한 기장의 하의랑 입기 딱 예쁜 핏인 것 같아요. 컬러도 너무 노랗거나 파랗지도 않고 밝으면서 예쁜 아이보리 컬러라 얼굴을 확 밝혀주는 느낌이고 소매가 길어서 더 마음에 들었어요. 소매랑 밑단에 탄탄하게 시보리가 되어 있어서 핏을 원하는 대로 잡을 수 있다는 점도 좋고 밑단에 있는 로고 장식도 포인트가 되는 그런 제품이에요. 제가 평소에도 이런 아이보리색 가디건이나 니트를 정말 자주 입는데 이 제품은 핏부터 소재, 디테일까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손이 자주 갈 것 같아요. 브이넥 니트를 활용한 코디인데요. 이것도 탄탄한 소재에 가성비가 너무 좋고 핏도 예쁜 제품이라서 기본 브이넥 니트인데 핏 예쁜 제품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저는 모카 컬러로 픽해봤는데 색감이 흔하지 않으면서 진짜 예쁜 모카 컬러라서 실제로 입었을 때 두 배로 예쁜 것 같아요. 일반적인 브라운 컬러도 아니고 카키색이 살짝 섞인 오묘한 모카 컬러인데 이게 진짜 예뻐요. 세미 크롭 기장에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핏이라서 캐주얼부터 클래식한 무드까지 어디에나 활용하기 좋은 디자인이에요. 소재가 엄청 탄탄하면서도 핏을 예쁘게 잡아줘요. 힘없는 니트가 아니라 엄청 쫀쫀하고 탄탄한 골지 소재라서 기본템으로 꼭 하나씩 쟁여야 할 그런 아이템이에요. 저는 화이트 와이드 팬츠랑 매치를 해줬는데 팬츠랑 입기 좋은 예쁜 기장감이랑 적당한 넥라인이라서 어디에 매치해도 다 잘 어울릴 그런 제품입니다. 이렇게 평소 제 취향을 가득 담아서 기본템을 활용한 다양한 겨울 코디를 준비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커스텀어클락 제품들이 전반적으로 소재도 너무 좋고 핏도 예뻐서 기본템으로 쟁여두면 좋을 제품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여러분도 꼭 한 번씩 구경해보셨으면 좋겠고 이번 영상이 겨울 코디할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착용한 모든 제품들은 더보기란에 적어놓을게요. 그러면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